문화현장 시간입니다. 에티오피아에서 자비량 의료 선교를 하는 한 장로가 전시회를 열고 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천수연 기자가 전합니다.
서울 명일동 명성교회가 세운 에티오피아의 명성기독병원 엠씨엠에서 자비량 의료 선교를 하는 홍건 장로. 홍 장로가 에티오피아의 자연과 일상, 의료 선교 사역을 담은 유화 칠십 점과 크로키 칠십 점을 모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.
제가 짬짬이 그린 그림을 어, 한국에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이고 또 앞으로 많은 분들이 에티오피아를 비롯해서 어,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 필요한 곳에 같이 오셔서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
올해 칠십 세인 홍 장로는 미국 시카고에서 방사능 전문의로 일하다 삼 년 전 은퇴하고 지금은 의료 선교를 하며 복음전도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헌신하고 있습니다. 화려한 색채로 생동감 있게 표현한 그의 작품에는 에티오피아를 향한 따스한 사랑이 묻어나 감동을 더합니다. 에티오피아의 정교회 문화를 살펴볼 수 있는 것도 이번 전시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.
십계명 돌판의
매년 일월 열리는 뜸캇축제, 사제들이 십계명의 복제판을 머리에 메고 행진하는 모습이 이채롭습니다.
이 그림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림인데요. 에티오피아 정교회의 사제가 그 십자가를 들고 그분들에게 축복을 해주고 아침에 한 날을 시작하게 해주고 그 헌금함에다가 이제 돈을 넣으면 축복을 해주고 그러는 장면인데.
시내에서 사제들이 헌금을 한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장면과 대조적으로 돈 없고 가난한 이들이 구석에 소외돼 있는 모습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. 전시회의 수익금은 어려운 형편의 환자 치료비와 의과대학 장학금 등 의료 선교를 위해 사용됩니다. 홍건 장로의 나의 사랑하는 에티오피아 전시회는 오는 십오일까지 서울 명일동 명성교회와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서울 인사동 갤러리 에프엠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.